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은 노아다육에 나와 있습니다. 네, 노아다육에서는 오늘 특별한 선물을 또 주신다고 합니다. 5만원 이상 구매 고객에게 깍지약 한 개씩을 선물로 주시고요. 네, 8만원 이상 구매 고객께는 깍지약 한 개랑 균제약 한 개랑 두 개가 선물로 갑니다. 너무 좋죠? 네, 낱개로 또 판매도 하고 계시니까요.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균제, 충제 한 개씩 각각 5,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필요하신 분들 또 구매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노아다육에서는 흙 배합토도 직접 배합토를 배합을 하셔가지고 아주 착하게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고 계십니다. 네, 배합토에 들어가는 성분은 상토, 펄라이트, 에스라이트, 저곡토, 난석, 화산석, 소림마사, 강모래, 경석이 이렇게 배합을 하고 있고요. 또 가격은 2kg에 4,000원이고요. 6kg 만원, 10kg 16,000원에 아주 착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사토도 있는데요. 마사토, 소림마사, 중립마사, 굵은마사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소림마사는 배합토에 섞어서 사용해도 되고요. 중간마사는 복토로 사용해도 되고요. 큰 굵은 마사는 밑에 배수층으로 깔면 됩니다. 예, 경석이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경석이는 배합토에 같이 섞어서 사용하시면 또 추울 때는 따뜻하게 해주는 역할도 하고요. 더울 때는 시원하게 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여기 에스라이트도 또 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에스라이트는 또 배합토에 섞어서 사용하시면 물마름도 빠르고 아주 좋은 효과를 줍니다. 예, 에스라이트 한 봉지는 3,000원입니다. 네, 여기 있는 아이는 난석입니다. 난석은 또 굵은 돌인데요. 이 아이는 가벼운 돌입니다. 가벼운 돌. 밑에 배수층으로 깔아주면 화분도 무겁지 않고요. 예, 배수도 잘 빠지고 물도 잘 빠지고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많이 사용하면 좋습니다. 네, 이런 아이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합배송으로 가능하니까 한번 또 시켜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노아다육 농장입니다. <laughs> 농장에 왔더니 또 신상으로 엄청 이쁜 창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 네, 오늘은 또 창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창이 신상으로 들어와 가지고요. 너무너무 이쁘고요. 여러분들 초보님들 키우기 좋은 아주 딱 좋은 사이즈에 가격도 착한 아주 국민창 아이들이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요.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 꼼꼼하게 보시고 찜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가 풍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이름도 참 이쁘죠. 풍금. 예, 가격은 만원짜리인데 8,000원에 해드린다고 합니다. 만원짜리인데 8,000원에 해드립니다. 풍금이란 아이고요. 사이즈는 한 12cm 나옵니다. 12cm 정도 나오는 풍금입니다. 네, 너무 이쁘죠? 약간은 가이아필이 나는, 예, 그런 것 같죠? 살짝, 예, 그런 아이입니다. 풍금 가격은 8,000원입니다. 립스틱 몇 개 남아있고요. 립스틱 색깔 너무 이쁘죠? 라인 끝으로 아주 빨간 라인을 그리고 있는 묵은둥이 립스틱입니다. 가격은 8,000원에 해드리고요. 네, 수량은 이렇게 지금 여기 농장에 있는 아이는 6개 남았는데요. 또 매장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립스틱 8,000원이고요. 여기 또 사라 에보니가 또 엄청 이쁜, 와, 이쁘죠? 라인이 아주 빨간 라인을 그리고 있는 사라 에보니입니다. 사라 에보니 이렇게 빨간 라인을 그리는 너무너무 이쁜, 이 아이는 진짜 너무 이쁜데요. 깊숙하게 아주 점점 더 깊숙이 라인을 빨간 물을 들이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멋지죠? 손톱도 이렇게 살아있고요. 와, 너무 이쁜데요. 너무 이쁜 사라 에보니 가격 10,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로케가 있고요. 날카로운 손톱을 하고 있는 로케입니다. 너무, 너무 이쁘죠? 이 손톱 보세요. 와, 너무 멋있는 손톱이 예술인 로케입니다. 손톱 너무 멋있죠? 예, 로케는 가격이 10,000원입니다. 예, 여기는 또 마왕도 몇 개 남아 있습니다. 마왕입니다. 와, 통통한 로제트라고 있는 마왕입니다. 와, 이 로제트 보세요. 이 통통한 로제트. 와, 멋있죠? <gasps> 마왕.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로제트가 멋있고 통통한 마왕이 몇 개 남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 아이도 또 새로 신입으로 들어왔습니다. 린드시아나라는 아이입니다. 린드시아나. 네, 가격 10,000원인데 8,000원 해드립니다. 린드시아나는 약간 브렌티하고 닮았죠. 네, 브렌티하고 닮았는데, 예, 닮았는데 안, 약간 틀립니다. 예, 브렌티도 이렇게 진한 백분도 바르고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브렌티는 약간 더 진하죠. 예, 진하고 빨간 톤이고요. 여기는 살짝 오렌지 톤입니다. 예, 다르죠. 다릅니다. 린드시아나 다르죠. 이 아이는 빨간 톤이고 이 아이는 약간 오렌지 톤입니다. 예. 네, 여기는 데메테르입니다. 데메테르. 네, 데메테르가 10,000원입니다. 데메테르 10,000원짜리고요. 네, 수량은 요 정도 있고요.
또 여기는 브렌티입니다. 브렌티. 예, 닌디시안하고 닮은 브렌티입니다. <laughs> 예, 이 아이는 살짝 더 이렇게 백분 뽀사시 바른 상태에서 이렇게 빨간 톤입니다. 약간 예, 핑크가 진한 핑크죠. 예, 이렇게 생겼고요. 엄청 이쁘죠. 백분이 엄청 뽀사시 백분을 더 많이 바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닌드시아나보다 이 아이가 더 백분을 더 많이 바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브렌티 가격 10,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칸자르입니다. 칸자르. 너무너무 통통하고 이쁜. 너무너무 진짜 이 통통함은 진짜 너무너무 환상입니다. <laughs> 이게 진짜. 얘한테는 진짜 반할 수밖에 없어요. 너무 통통하고요. 이 로제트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통통한지 완전 명품필이 나는 요렇게 멋있는, 예, 하나하나 다 똑같습니다. 예, 이렇게 통통하고 이쁜 아주 로제트를 싹 끌어 모으고 있는 잎장 로제트를 싹 끌어 모으고 있죠. <gasps> 이 아이는 피멍이 멋있게 들어있네요. 와, 와, 너무 멋있죠. 이 칸자르는 진짜 가격 대비 너무나 멋있는 아이 같아요. 예, 이렇게 너무 멋있는, 예, 칸자르입니다. 가격도 착하죠. 예, 가격도 아주 이렇게 이쁜 아이가 가격도 착합니다. 15,000원입니다. 오, 너무 멋있는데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칸자르 15,000원짜리 이런 아이 꼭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예, 잎장 로제트가 이렇게 멋있는, 예, 명품필이 나는, 예, 이런 아이는 꼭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수량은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요. 예, 한번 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멋지죠? 예, 여기는 젤라또라는 아이입니다. 젤라또. 예, 젤리로 바뀌나 봅니다. 젤라또가. 와, 속에는 맑은 톤이고 라인 끝으로는 또 이렇게 막 빨간 라인을 그리고 있는 게요. 너무 멋있죠. 예, 몸값이 좀 할만합니다. 이런 아이들은, 예, 다 이유가 있습니다. 몸값이 좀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예, 가격 20,000원입니다. 수량은 요 정도 있고요. 여기는 또 흑수정입니다. 흑수정. 예, 흑장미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름들이 다 조금씩 조금씩 다르면서 얼굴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생긴데요. 속에는 아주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는 흑수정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예, 이렇게 있고요. 예, 여기는 마른 피크라는 아이입니다. 마른 피크. 마른 피크도 참 특이하게 생겼죠. 잎장 로제트가 통통하면서 온팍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예, 통통한 로제트가 매력 있는 마른 피크는 8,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수량은 요 정도 있습니다. 마른 피크 8,000원이고요. 와, 이렇게 큼직한 프랭크가 가격 대비 너무 좋은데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프랭크 10cm 풀분에 들어있고요. 예, 10cm 풀분에 예, 프랭크가 들어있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10cm 나옵니다. 사이즈가 10cm 나오는 프랭크, 가격은 15,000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1세대 프랭크라고 합니다. 1세대 프랭크. 예, 약간은 금기도 있습니다. 금기도. 예, 프랭크 하나쯤 꼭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매력있고요. 색깔도 항상 빨간색을 유지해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예, 다크 초콜릿이 새로 신입으로 왔습니다. 다크 초콜릿입니다. 예, 속에서 이렇게 진하게 빨간 젤리식으로 이렇게 되는, 예, 이런 아이입니다. 얼굴 수가 이렇게 거의 막 2두 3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얼굴이 이렇게 자구들을 다 하나씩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다크 초콜릿 너무 이쁘죠? 오, 이 아이 진하게 물들었네요. 속잎장이 아주 진하게 물들어오는 다크 초콜릿입니다. 이 아이도 엄청 진하게 속잎장이 빨간 피멍이 들어가고 있는, 예, 이렇게 생긴 다크 초콜릿 가격은 30,000원인데 25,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수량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괜찮죠? 여기는 또 새로 신입으로 들어와 있는 레드 벨리타라는 아이입니다. 레드 벨리타. 레드 벨리타. 와, 특이하게 생겼고요. 엄청 얼굴이 촘촘하고 엄청 이쁘게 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로제트가 엄청 촘촘하죠. 오래 묵었나 봅니다. 아주 짱짱하고요. 단단합니다. 얼굴이 멋있는 레드 벨리타. 가격은 25,000원인데 20,000원에 드리라고 합니다. 예, 수량은 이렇게 있고 사이즈는 지금 14cm 풀분에 들어있습니다. 예, 14cm 풀분에, 아, 12cm 풀분인가요? 예, 12cm 풀분에 들어있고요. 12cm 나옵니다. 사이즈 12cm 나오고요. 예, 레드 벨리타 가격 20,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골드 젤리. 예, 새로 신입으로 왔습니다. 골드 젤리가. 예, 아주 윤이 잘잘 흐르는 젤리입니다. 젤리. 예, 젤리들은 이렇게 윤이 잘잘 흐르더라고요. 이렇게. 멋있죠. 예, 젤리들이 아주 몸값이 좀 거합니다. 젤리들이. 엄청 멋있는 골드 젤리가 또 왔고요. 이렇게 수량은 이 정도 있고, 예, 이 아이 지금 사이즈는 12cm, 10cm 풀분인가요? 12cm 풀분인가요? 한번 봐드릴게요. 예, 사이즈는 12cm 풀분입니다. 12cm 풀분에, 12cm 풀분에 들어있는 예, 골드 젤 11cm 불분이네요. 예, 골드 젤리인데요. 예, 사이즈가 좀 크고 작고 합니다. 약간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예, 큰 사이즈도 있고, 예, 13cm 나오는 사이즈도 있고, 예, 10cm 나오는 이런 사이즈도 있고 그렇습니다. 골드 젤리고요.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 예, 저렴하다 싶으면 구입하시면 됩니다. 예, 골드 젤리가 요즘 인기가 뜨더라고요. 예, 엄청 멋있죠. 반짝반짝 윤이 나는 골드 젤리입니다. 예, 가격은 이 아이가 5만원이고요. 예, 요렇게 쌍두로 돼 있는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쌍두 얼굴 2개짜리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와, 윤이 잘 자르르는 골드 젤리. 예, 이 아이도 얼굴 2개도 5만원이고요. 얼굴 1개도 5만원입니다. 구매하실 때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얼굴 2개짜리는 이 아이가 가고 가격은 똑같습니다. 예, 여기는 또 레드 랜스라는 아이입니다. 레드 랜스. 오, 멋있죠? 레드 랜스. 이름도 특이하고요. 예, 새로 신입으로 왔습니다. 레드 랜스. 예, 3개 있고요. 가격은 2만원입니다. 레드 랜스. 네, 이 아이는 니콜 마리아입니다. 니콜 마리아. 너무너무 멋있고요. 예, 손톱 좀 보세요. 손톱이 정말 장난이 아니죠? <gasps> 너무 화려하고 멋있습니다. 니콜 마리아 중품되는 아이고요. 예, 사이즈는 사이즈가 지금 한 20cm 나오는 것 같습니다. 20cm. 예, 20cm 손톱 망가질까봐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아이들은. 예, 한 18cm 나온 16, 7cm 되는 사이즈고요. 예, 이 아이 가격은 8만원입니다. 너무 멋있고요. 진짜. 예, 환상입니다. <gasps> 와, 너무, 너무 멋있죠? 손톱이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 예, 이렇게 생긴 니콜 마리아 가격은 8만원에 드립니다. 요런 아이도 있고요. 멋있습니다. 예. 와, 이렇게 멋있는 또 레드 마리아라는 아이가, 예, 1세대 마리아라고 합니다. 1세대 마리아가, 와, 가격이 어마어마한 요런 아이가, 네, 한 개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태다 내려놓고 땅에 <laughs> 내려놓고 찍고 있습니다. 오, 어마어마하죠? 큰 얼굴 한 개 있고 삥 둘러서 자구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gasps> 총 6개가 달려있는, 자구가 6개 달려있는 요런 멋진 아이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와, 너무 멋있고요. 예, 사이즈가 지금 이게 30cm, 예, 30cm 잔데 지금 이렇게 나갔습니다. 옆으로 30cm, 한 40cm 넘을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하죠? <laughs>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멋있죠? 가격은 어마어마합니다. 60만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금 절충은 될 것 같고요. 한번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또 아도르라는 아이입니다. 입장 로제트가 통통하고요. 멋있죠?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아도르고요. 이렇게 멋있답니다. 아도르가 몸값이 좀 하는 아이고요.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는 한번 하나쯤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아도르 검색하시면 몇만원 합니다. 여기 지금 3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사이즈는 지금 한 12cm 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아도르 3만원입니다. 있고요. 여기는 헬리아입니다. 헬리아. 와, 멋있는 헬리아입니다. 오, 완전 헬리아 대품입니다. 완전 대품. 이렇게 있고요. 헬리아 가격은 3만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한 17, 8cm 됩니다. 18cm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헬리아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 3만원에 해드립니다. 와, 여기는 또 레드 길바입니다. 레드 길바. 레드 길바가 이렇게 얼굴 4두, 여기는 얼굴이 3두. 와, 너무 이쁘죠? 색깔도 이쁘고. 레드 길바가 조금 몸값이 하더라고요. 이렇게 사이즈는 한 20cm 넘습니다. 20cm 넘습니다. 멋진 아이들이 이렇게 많답니다. 와, 여기는 아카이 선입니다. 아카이 선. 한엽이 보통 한엽이는 아니죠. 아카이 선이 이렇게 멋진 포스라고 있습니다. 지금. 네, 이렇게 멋있죠. 네, 아카이 선은 매니아 분들은 다 하나쯤은 키우고 계시더라고요. 한 사이즈가 한 17cm, 16, 7cm 됩니다. 16, 7cm 나오는 아카이선 가격은 15만원이라고 하는데요. 예, 50% 해드립니다. 50% 8만원 해드립니다. 네, 여기 레드 마리아입니다. 레드 마리아. 네, 지난번에 뭐죠? 모둠으로 판매가 엄청 많이 돼가지고요. 그 많던 레드 마리아가 몇 개 지금 남지 않았습니다. 예, 레드 마리아 가격은 2만원입니다. 레드 마리아 멋진 아이죠. 예, 엄청 멋있는 약간은 맑은 톤으로 멋진 포스라고 있는 레드 마리아 수량은 이 정도 있고요. 가격은 2만원입니다.
여기는 또 원종 크리스마스가 있습니다. 원종 크리스마스. 예, 크리스마스. 큼직한 사이즈고요. 원종 크리스마스 사이즈 이렇게 수량은 이 정도 있고요. 예, 사이즈는 한 15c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15cm 정도 나옵니다. 원종 크리스마스 가격 15,000원 해드립니다. 여기는 와, 어마어마한, 예, 여기는 어마어마한 레드 초이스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멋있죠. 와, 이렇게 멋있습니다. 이 아이는 맑은 톤에 피멍기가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 예, 레드 초이스 없으신 분들 꼭 하나쯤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여기서 하나 <laughs> 데려갔습니다. 레드 초이스 없어가지고 엄청 이쁘게 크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렇게 멋있고요. 여기 잎장 로제트가 싹 이렇게 온팍하게 이 매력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온박하게 잎장 로제트를 싹, 예, 수저 모양을 하고 있는, 예, 그런 포스입니다. 약간은 요렇게 멋있죠. 레드 초이스 오늘 가격 3만원 해드립니다. 여기는, 예, 빌 게이츠 지난번에 모둠으로 판매가 많이 돼가지고요. 지금 남아있는 수량은 지금 5개 남아있습니다. 엄청 많이 판매가 됐고요. 예, 빌 게이츠입니다. 얼굴 한두에 막 6만원씩 합니다. 딴 검색을 해보시면, 예, 이렇게 3두 정도 얼굴이 거의 다 3두로 돼 있는 빌 게이츠 가격은 6만원 해드립니다. 예, 빌 게이츠 6만원입니다. 또 여기 제이드 스타가 새로 신입으로 왔습니다. 제이드 스타. 예, 떠글떠글 요 아이는 아주 대글대글합니다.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한엽지입니다. 요 아이는 엄청 한엽지고 멋있습니다. 예, 잎장 로제트가 이렇게 보면 한엽지고 넓적하죠. 예, 잎장 로제트가 아주 멋있게 생긴 제이드 스타가 신입으로 왔습니다. 예, 제이드 스타, 예, 몸값이 좀 거하죠. 예, 몸값이 거한 아이죠. 예, 이 지금 사이즈가요 10cm 풀분에 들어있고요. 10cm 풀분에 이렇게 10cm 풀분에 들어있는, 예, 제이드 스타 이렇게 사이즈가 꽉 차 있죠. 거의 10cm 화분에 꽉 차 있는 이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잎장 로제트가 진짜 한엽지고 멋있어요. 예, 이런 아이 하나쯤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요보다 작은 사이즈를 65,000원에 <laughs> 또 그 말 한마디 더 65,000원에 데려다 키웠답니다. 예, 예. 엄청 몸값이 거했던 이 아이가 지금 많이 착해졌습니다. 3만원에 드립니다. 3만원에. 와, 여기는 네디아입니다. 네이아입니다. 네이아. 레이아. 예, 레이아가 오늘 가격 3만원짜리인데, 예, 레이아 오늘 가격 3만원짜리가 25,000원에 드립니다. 와, 멋있죠? <gasps> 와, 너무 멋있는데요.
와, 진짜 너무너무 멋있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손톱도 살아있고요. 손톱이 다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포스를 하고 있는 레이아입니다. 레이아. 이렇게 멋있습니다. 예. <gasps> 이 아이도 그렇고요. 와, 이 아이 너무 멋있는데요. 오, 너무 멋있죠. 레이아 가격 25,000원에 드립니다. 사이즈가 지금 14cm 풀분에서 바깥으로 나간 상태입니다. 이렇게 예, 14cm 풀분인데 바깥으로 나가 있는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예, 지금 15가 넘어갑니다. 15cm가. 네. 가격 25,000원에 해드립니다. 예, 레이아입니다. 예, 너무 이쁘죠? 너무 멋있습니다. 네, 여기는 또 원종 레드 길바가 들어왔습니다. 와, 원종 레드 길바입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요. 와, 멋있죠? 머릿수가 둘, 넷, 여섯, 일곱, 둘, 넷, 여섯, 7두? 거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군생으로 돼 있는 레드 길바입니다. 레드 길바가 몸값이 좀 하는 아이죠. 예, 원종 레드 길바 가격은 5만원짜리인데요. 오늘 가격은 4만원에 해드립니다. 예, 원종 레드 길바 4만원에 해드립니다. 수량은 이 정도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또 신입으로 들어온 샴페인입니다. 화이트 샴페인입니다. 화이트 샴페인. <gasps> 어마어마한 큰 대품이 군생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예, 샴페인, 화이트 샴페인 군생입니다. 이렇게 머리가 거의 두 두 이상으로 된 군생이 들어왔습니다. 오, 엄청 크고요. 사이즈가 좋습니다. 화이트 샴페인 이렇게 거의 두 두로 돼 있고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4만원에 해드립니다. 4만원에 해드립니다. 사이즈 한번 봐드릴게요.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사이즈가 20cm 넘어갑니다. 20cm 넘어가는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20cm 넘습니다. 예, 이렇게 있습니다. 화이트 샴페인 4만원입니다.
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